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분석해볼 종목은 센코입니다. 센코 지금 월봉으로 보고 있는데요. 우선 월봉상 여기는 매물이 엄청 많은 구간이고, 그 다음에 지금 하락을 하고 나서 바닥권에서 이렇게 월봉으로 보게 되면 매집봉들을 좀 띄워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거래량들이 들어와서 장대봉도 한번 쓰고 나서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 이 장대봉 라인을 좀 이탈시키면은 안 되겠죠. 이 장대봉 라인을 이탈시킨다면 그때는 추가 하락이 좀 나올 수 있는 위치로 좀 보여지고요. 지금 얼마냐면 한 27,000원 정도. 이런 게 지금 타점이기도 하고 손절 라인이기도 한 종목인 것 같아요. 일봉으로 볼게요. 일봉으로 보시게 되면 제가 예전에 여기서도 한번 개인적으로 좀 분석을 했었는데, 그리고 나서 상승을 하고 지금 계속 이런 식으로 좀 특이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네, 이런 거는 아무나 만들 수 있는 차트의 모양새가 아닙니다. 누군가 이렇게 지금 차트를 만들고 있는 중이라고 좀 생각이 되어지고, 그래서 이런 걸 한번 더 노리기 위해서 지금 박스권을, 횡보 박스권을 좀 하고 있는데, 이런 걸 한번 또 먹기 위해서 지금 공부를 좀 해보는 거고요. 아까 봤듯이 월봉상 바닥이에요, 바닥. 그래서 좀 무서울 거 없이 타점 잡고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서, 여기도 지금 보시게 되면 이게 거래량 동반하면서 계속 이렇게 매집 언덕을, 그러니까 매집봉을 파동으로 이렇게 만들고, 매집 파동을 좀 이렇게 만들고 있죠. 그게 좀 좋아 보이고 나서 깔끔해요. 타점이 너무 깔끔하게 좀 나 있어서 지금 진짜 짧게, 진짜 짧게 보겠다 하면은 2,800원, 조금 더 길게 보겠다 하면은 2,750원까지, 아니다, 네, 2,700원까지, 이 두 가지의 타점이 좀 나와질 것으로 좀 예상이 되어지고요. 여기서 이렇게 한번 찔러주느냐, 아니면 내려왔다가 여기서 이렇게 찔러주느냐, 이 차이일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목표가는 설정을 한번 해보자면 파동에 이 파동만큼은 먹고 나와야 되니까 3,300원보다는 조금 아래 3,300원, 3,290원 정도 1차, 그리고 2차가 한 3,500원 정도, 이런 식으로 목표가를 좀 설정을 하고서 공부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센코 매출도 적자나는 회사가 아니고, 그리고 맥신 예전에 한창 테마를 탔던 종목이기도 하고, 그렇게 한번 관심을 끌었던 종목들이 한 번 더 계속 이렇게 좀 이렇게 시장에서는 을거먹는 효과들이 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상승 후에, 짧게 보면 상승 후에 이렇게 횡보를 좀 줄 때 횡보 박스 안에서는, 횡보 박스에서 단기 고점이 아닌, 고점 라인이 아닌, 횡보 박스 안에서 단기 고점 라인이 아닌 상승 후 바닥 라인이잖아요. 바닥 라인에서 이 매집봉이 떴어요. 그러니까 앞에 물량을 소화시켜주는 흔적이 나와서 거기서는 타점을 좀 두 가지로 잡고 시나리오를 만들어서 여기서 끊어낼지, 바닥에서 잡아서 좀 더 짧게, 예를 들어 2,700원에 잡았으면 3,000원 한 90원에 끊어낼지, 이런 식으로 자기만의 좀 스타일대로 매매를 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, 그렇게 좀 생각이 되어집니다. 어쨌든 지금 횡보 구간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지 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은 종목이니까요. 한번 관심 종목에 담아두고 같이 한번 또 공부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센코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